수도권 미분양 아파트 중에서 중요한 포인트로 미분양 알짜줍줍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혹시 용인에서 사백팔십조 원 반도체 메가 클러스터 직주 근접 아파트가 오억 원대부터 나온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그것도 전 세계 유례없는 투자 규모의 중심에서 차량으로 불과 십 분 거리에 말입니다. 또 지하철 도보 이 분 거리 초역세권 현장으로 지금 주목해볼 만한 알짜줍줍입니다. 도대체 어떤 현장이길래 용인 곳곳에서 이렇게 주목받고 있는 것일까라는 궁금증이 반도체 업계와 부동산 투자자들 사이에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빠르게 마감되고 있는 이 현장이 왜 전국적인 주목을 받고 있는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그 이유를 확실히 아시게 될 것입니다. 수도권에서 이런 조건이 한 번에 모인 현장은 이제 정말 드물어졌습니다. 특히 삼성전자 삼백육십조 원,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 백이십이조 원, 총 사백팔십조 원 반도체 메가 클러스터의 진짜 직주 근접 입지, 그리고 이 모든 가치를 품고도 오억 원대부터 시작하는 합리적인 분양가까지 더해진 이 아파트는 실수요자와 투자자 모두에게 지금 아니면 다시는 못 잡는다는 절박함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전 세계 유례없는 사백팔십조 원 규모의 반도체 투자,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진짜 직주 근접 아파트. 아마 다시는 찾아보기 힘든 기회라는 점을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대체 이 현장이 무엇이길래 이렇게 주목받고 있는지 지금 알아보겠습니다. 하루 최대 수십만 명의 고급 인력이 몰릴 이 거대한 반도체 메가 클러스터에서 차량으로 단 십 분 거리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의 직주 근접 프리미엄은 상상 그 이상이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용인 고림지구 전체 마스터 플랜을 보면 더욱 놀라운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바로 용인의 새로운 주거 중심지로 조성되고 있으며 체계적인 도시계획과 완성된 인프라가 이미 갖춰진 완성형 신도시입니다. 이 정도 규모면 하나의 자족도시가 새로 생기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전문가들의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요. 반도체 메가클러스터와 완성된 신도시 인프라까지 더해져 이 지역의 미래 가치는 정말 상상을 초월할 수준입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것은 따로 있습니다. 이런 엄청난 입지 조건을 갖추고도 분양가가 오억 원대부터 시작한다는 점입니다. 현재 빠른 마감이 진행되고 있어 좋은 조건의 세대들이 빠르게 소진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모델하우스를 찾은 방문객들은 요즘 용인 분양가가 너무 높아 엄두가 안 났는데 이 단지는 입지에 비해 가격이 정말 합리적이라 놀랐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반도체 클러스터 관련 종사자들과 투자자들의 상담 문의가 쏟아지는 중입니다. 상품성은 어떨까 보면 정말 뛰어납니다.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최고 이십구 층, 총 팔백육십 세대 규모의 대단지로 조성되며 믿을 수 있는 일군 건설사 대광건영이 시공을 맡아 품질에 대한 신뢰도도 높습니다. 실수요자 선호도가 높은 칠십오 타입, 팔십사 타입, 백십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포베이 판상형 구조와 넓은 팬트리 등 혁신적인 설계가 적용되어 실거주 만족도를 극대화합니다.
용인 경전철 고진역이 도보권에 위치한 진짜 역세권 단지라는 희소성까지 더해졌습니다. 교통 여건도 정말 뛰어납니다. 용인 경전철 고진역이 도보권에 위치한 역세권 단지로 환승을 통해 서울 강남까지 편리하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차량 이용 시에도 용인 아이씨를 통해 영동고속도로와 수도권 제이순환고속도로를 이용할 수 있고 앞으로 개통 예정인 동용인 아이씨를 통해 세종, 포천고속도로 진입이 가능해 서울 강남 송파권까지 삼십 분대 진입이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까지 차량 십 분, 삼성전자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까지도 차량 십 분대라는 초근접 입지가 최대 장점입니다. 교육 환경도 완벽합니다. 단지 바로 앞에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부지가 계획되어 있어 자녀들의 안전한 도보 통학이 가능한 원스톱 학세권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학부모들이 가장 선호하는 교육 환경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생활 인프라도 체계적으로 갖춰져 있습니다. 고림지구 내 상업지역과 근린생활시설이 계획되어 있고 용인시청, 병원 등 행정의료 인프라도 접근이 용이합니다. 무엇보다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으로 인한 상권 활성화까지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바로 용인 고진역 대광로제비앙입니다. 용인시 처인구 고림지구에 위치한 신축 브랜드 아파트이며 칠십오 타입, 팔십사 타입, 백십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칠십오 타입은 오억 팔천만 원대부터, 팔십사 타입은 육억 육천만 원대부터, 백십 타입은 팔억 일천만 원대부터 시작합니다. 이 가격이 얼마나 파격적인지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사백팔십조 원 규모의 반도체 메가 클러스터 직주 근접 입지를 고려하면 정말 합리적인 수준이며 역세권 대단지 아파트라는 점은 큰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동과 호수, 층수에 따라 세부 분양가가 상이하니 반드시 현장 상담을 통해 정확한 조건을 확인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정말 놀라운 것은 이 가격이 용인 마지막 수준이라는 점입니다. 앞으로 용인에서 반도체 클러스터 직주 근접 신축 아파트가 이 가격에 나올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제가 이 현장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첫째, 진짜 사백팔십조 원 반도체 메가 클러스터 직주 근접이라는 압도적인 미래가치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백이십이조 원과 삼성전자 삼백육십조 원 투자로 수십만 명의 고급 인력이 몰릴 메가 클러스터에서 차량 십 분대 직주 근접은 그 자체로 엄청난 투자 가치를 갖습니다. 이천이십칠 년부터 본격 가동되는 반도체 클러스터 특수까지 더해져 투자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둘째, 진짜 역세권, 진짜 학세권을 갖춘 완성형 입지입니다. 도보로 이용 가능한 용인 경전철 고진역과 단지 바로 앞 초, 중, 고교 계획은 실거주 만족도를 최상으로 끌어올립니다. 서울 강남 삼십 분대 접근성까지 더해져 직주 근접과 교육 환경을 모두 만족시키는 완벽한 입지입니다. 셋째, 합리적인 분양가와 일군 브랜드 대단지라는 상품성입니다. 대광건영 시공품질, 팔백육십 세대 대단지 위용, 포베이 판상형 구조와 혁신적 설계 등 실거주 만족도를 극대화하는 상품성에 오억 원대부터 시작하는 합리적 분양가까지 더해진 역사적 기회입니다. 눈여겨볼 사항 중 하나는 바로 계약금 오 퍼센트와 중도금 무이자로 지금 특별 혜택까지 다 가져갈 수 있다는 점 알아두세요.
용인 고진역 대광로제비앙은 단순한 신축 아파트가 아닙니다. 모든 가치를 갖춘 용인 처인구내 절대 놓칠 수 없는 마지막 알짜 줍줍입니다. 실거주와 투자를 모두 고려하는 분들에게 이번 분양은 사실상 마지막으로 반도체 메가 클러스터 직주 근접을 잡을 수 있는 기회임이 분명합니다. 이천이십칠 년 에스케이하이닉스 본격 가동 시점과 입주 예정 시기가 완벽하게 맞물려 반도체 클러스터 관련 종사자들의 폭발적인 수요가 기대되니 빠른 선점이 중요합니다. 좋은 조건의 세대가 빠르게 소진되기 전에 현장 방문과 상담을 통해 조건을 꼼꼼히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알짜줍줍 채널에서는 매일 새로운 분양, 미분양, 선착순 계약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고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께 신뢰할 수 있는 정보와 성공적인 선택지를 꾸준히 전달드릴 테니 지금 바로 구독하시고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함께 선점해보세요.